자, 오늘 할 내용은 함수고요. 어, 뭐 선생님도 뭐 <laughs> 집에 가라 그러고 <laughs> 다음 주에도 되는데 기왕 왔잖아. 먼 길을 이렇게 왔으니까 그래도 뭐라도 하고 가면 좋잖아, 그지? 응, 그래서 하는 거고. 함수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어, 옛날에 한번 다 설명을 했어요. 했는데 우리 애들은 바보들이니까 선생님 항상 바보를 가르친다는 마음으로 가르치고 있거든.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보고 음, 뭐 시간은 아마 한 삼, 사십 분, 사십 분? 길어봐야 사십 분. 그래서 엄마 왜 이렇게 일찍 왔노? 그러면 나 아무것도 안 들고 가가지고 설명만 듣고 문제 푸는 거는 다음 주에 일찍 가서 한다 그래. 알겠지? <laughs> 알겠냐? 동기야. 자, 함수, 우리가 이때까지 함수 배울 때 이제 뭐 일 차 함수도 배웠고 이 차 함수도 배웠어, 그지? 어. 그래서 우리가 뭐로 적었냐면 y는 에프엑스. 뭐 맨 처음 배운 거는 지난번에 설명할 때도 얘기했지만은 뭐 넣으면 뭐 나오는 거, 그지? 자, 숫자 넣으면 숫자 나오고. 그럼 우리 함수 할 때 뭐 했냐? 뭐 그래프 그리고 막 이런 거 저런 거 했단 말이야. 그랬을 때 요 x 하나당 나오는 y, 이 친구들이 이제 서로 서로 짝꿍이 되는 거를 뭐라 그랬냐면 대응이라 그랬어. 기억나?
네.
어, 대응된다. 우리가 이때까지는 뭐 요렇게도 배우고 요렇게도 배웠는데 고등학교 와서 함수 배울 때는 또 요렇게도 배우지, 그지?
네.
어, x에서 y로의 함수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뭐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는데 두 개의 x가 한 y랑은 짝꿍이 돼도 괜찮다. 단 하나의 x는 반드시 하나의 y랑만 짝꿍이 돼야 된다. Y는 두 x랑 짝꿍이 돼도 되는데 x는 한 y랑만 짝꿍이 돼야 돼. 또 반드시 짝꿍이 있어야 되지, 그지? 요게 함수의 기본이었다. 이 대응이라는 개념이거든. 이거 일은 누구랑 대응되는 거지?
B.
B랑 대응된다. 이는 그래서 오직 아, 하나의 x가 오직 하나의 y랑만 대응될 때, 두 개랑 짝꿍돼도 안 되고 짝꿍이 없어도 안 되고 하나의 y와 대응이 될 때 우리가 함수라고 얘기를 하고, 함수 배울 때 이제 정의역 배웠지.
A.
정의역 정의역 항상 집합으로 적어줘야 되지. 그래서 어떻게 돼?
일, 이, 삼, 사.
이렇게 원소나열법으로 적어도 되고 혹은 조건제시법으로 적어도 되고, 그지? 보통 원소나열법으로 많이 봐. 그 다음 y 전체는 뭐라 부르지?
공역.
공역이라고 그래. 실제로 짝꿍이 있는 y 값들만 빼서는 이라고 합니다.
치역.
라는 거를 우리가 배웠고, 그지?
음, 그래서 함수 자체는 뭐 특이할 건 없는데 이게 여기가 베이직센이라서 뭐 문제도 뭐 거의 특이한 건 없어요. 어? 그래도 예상. 난 할 게 많은데 넌 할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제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준단 말이야. 이렇게 돼 있는데 마음 편할게. <laughs> 이랬을 때 이 친구는 함수야 아니야?
만약에 x가 x 아니 하나의 x가 두 개의 y에 되는데요.
왜? 이런 거는 함수가 아니다. 뭐 이런 얘기하고. 함수 값이라는 표현 우리 중학교 때 많이 쓰잖아, 그지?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래. 이랬을 때 에프 삼이 사래. 이게 무슨 얘기냐면 x에 삼 넣어서 y가 사 나와야 된다. 뭐 이건 잘 아는 거잖아, 그지? 응. 맞나? 또 뭐 문제 여러 가지 좀 특이해지면 달라지는데 베리에이션은 너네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라서. 어. 잠깐만. 얘는 내가 전화할 때는 안 받고 하여튼 어이. 뭐 그런 내용 있었고, 음... 정의역, 치역, 공역 얘기했고, 그 다음에 서로 같은 함수. 그 다음에 이제 서로 같은 함수라는 신기한 친구가 나오는데, 우리 왜 이런 거 있잖아. 뭐 삼십 번 문제인데, 우리 일반적으로는 중학교 때 배운 거 기준으로 뭐 세제곱은 배운 적이 없지만 어쨌든 함수 저렇게 돼 있으면 뭐 그래프도 그릴 줄 알고 알잖아. 그럼 당연한 얘기겠지만 얘랑 얘랑 식 자체가 다른데 얘네들이 같을 수가 있나? 없다.
공역 하나요.
없는데 정의역이 만약에 한정이 돼버리면 이런 식으로, 맞죠?
네.
한정이 돼버리면 일 넣으면 얼마 나와?
일.
네?
아, 영.
일 넣으면 얼마 나와?
이, 영.
일 넣었을 때 똑같이 에프 일도 지 일도 영이 나왔지? 마이너스 일은 얼마 나와?
영하고 마이너스 이.
맞아 아니야? 네? 뭐라고요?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이. 어.
똑같이 나오지? 저 한정된 정의역에서 똑같은 함수값이 나오면 이때는 얘네들이 서로 같은 함수다.
라고 얘기한다는 거 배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함수 그래프. 너네 중학교 때, 아 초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일 학년 말인가? 그 정비례 반비례 얘기하면서 그래프를 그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점으로 그렸던 기, 그래프 기억나나?
어, 예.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아마 할 거야. 이거 마찬가지. 어, 일 학년 이 학기 책 한번 볼까? 그랬나? <laughs> 음, 히스토그램. 어, 그래요? 일 학년 이 학기 아닌가? 상대도수. 정비례 반비례 언제 배우지? 일 학기 때 배우나? 일 학년 일 학기 말에 배우나? 어, 지금 어, 있네. 그래서 정비례 반비례 그래프 처음 배울 때 뭐 이런 식으로 점만 찍는 거 배웠단 말이에요. 왜? 그때는 이제 x 값을 정해줘. 엑스 일일 때, 엑스 이일 때, 엑스 삼일 때 이렇게만 정해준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학년, 삼 학년 때는 계속 x 값을 정해본 적이 없어. 그냥 막 그렸잖아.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그래서 애들이 간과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긴 함수다 이래버리면 항상 정의역이 이렇게 따로 정의되지 않으면 대부분 그냥 실수 전체란 말이야. 그래서 선으로 그리게 되는 거야. 점으로 그려도 이것도 그래프야. 그래서 뭐 여기 그래프 처음 배울 때는 실수일 때랑 정의역 정했을 때랑 서로 다른 그래프 그리는 뭐 그런 것도 좀 배우고 뭐 이런 얘기를 지난번에 배울 때 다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 가지고 또 분간할 수 있어야 되지. 우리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 생긴 일 차 함수는 당연히 함수가 되겠지. 이 차 함수도 마찬가지. 뭐 이렇게 생긴 이 차 함수 있다 쳐도 어쨌든 하나의 x값에 y값이 하나 나오잖아. 물론 같은 y값에 두 개의 x가 물리긴 하는데, 근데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 그러면 x 이쪽은 하나도 안 쓰고 이쪽에서 막 y값 두 개 나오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얘는 함수야, 아니야?
아니,
아니라는 거지. 그런 그래프 보는 것도 배웠었어. 뭐 그런 거 배운 게 함수 전체 다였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뭐 배웠었냐면은 여러 가지 함수 파트 넘어가가지고 쉬운 거부터 항등함수 하는 거 배웠지? 항등함수가 뭐야?
그 정의역과 공역이 똑같은 함수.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왜냐면 정의역과 공역은 같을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정의역도 일, 이, 삼이고 공역도 일, 이, 삼일 수 있잖아. 근데 일 넣어서 삼 나오고 삼 넣어서 일 나오고 이럴 수도 있잖아. 그럼 항등함수 아니잖아. 넣었는 x가 그대로 함수값으로 나오는 함수. 즉 X에 fx 넣으면 x가 나와야 돼. 이걸 우리가 친히 알고 있는 식으로 조금 이렇게 되지. 요게 항등함수. 그래서 당연한 얘기겠지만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나와버리지, 그지? y는 x 그래프 그대로. 그 다음에 이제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뭐야?
X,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동일한 y 값이.
그래서 우리가 에프엑스는 a, 뭐 예를 들자면 뭐 y는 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x 뭐 넣어도 y는 삼만 나오는 거야, 계속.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생겼다. 그 다음에 이제 일 대일 함수를 배워요. 우리 아까 얘기할 때 뭐라 그랬냐면 이차함수 이런 친구도 함수는 함수지. x값 뭘 넣어도 y값이 나오긴 나오잖아. 하나씩. 그지? 근데 하나의 y값에 x값이 이렇게 두 개 물리기도 한단 말이야. 일반 함수는. 근데 일 대일 함수는 반드시 하나의 x에 하나의 y값. 그래프로 볼 때 제일 많이 보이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그래프거든. 나중에 배우는데 지수함수 그래프거든. 분명히 x값을 다 쓰긴 써. 이거 나중에 쭉 이어보면 제일 점점 가까워지는데 만나진 않아요. x축이랑. 그럼 x값 하나마다 y값 하나, x값 하나마다 y값 하나, 역시나 y값 하나에 x값 하나만, y값 하나에 x값 하나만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요렇게 함수는 x 넣으면 y 한 개만 나와야 돼. 대신에 하나의 y에 x 막 두 개, 세 개 물려있어도 된단 말이야. 근데 하나의 x랑 하나의 y 서로 서로 일 대일로만 만나는 게 일 대일 함수. 뭐 흔히 내가 자주 하는 표현으로는 일부 일처제. 가 일 대일 함수. 일부 다처제 혹은 다 일처다부제. 뭐 왜냐면 누가 x고 누가 y고 그런 건 없잖아. 요새 성평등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그지? <laughs> 그런 거는 함수는 되는데 옛날에는 뭐 그렇게 얘기했거든. 남자를 부, 남자를 X, 여자를 Y로 두고, 그래서 남자는 여자 한 명만 만나야 돼. 근데 여자 한, 여자는 남자 여러 명 만나도 돼. <laughs> 어제 치사하지, 비겁고 더럽하지, 그지? 왜 남자를 한 명만 만나? <laughs> 어쨌든 요런 게 일단 없어. 대신에 짝꿍이 없는 y 값은 있어. 근데 이 중에서도 y 값도 짝꿍이 다 있는 친구, 그 대표적인 게 그냥 일차 함수지, 그지? 하나의 y, 하나의 x, 하나의 x에 하나의 y, 그리고 남는 y가 없어. 요게 일 대일 대응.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을 유식하게 말하면 공역과 치역이 같다. 그지?
뭐 이런 거 배웠어요. 배운 게 이게 다야. 뭐 너네는 합성함수 이런 것도 좀 배우긴 했는데, 어, 다음 주 수요일부터 쟤네는 또 합성함수 수업 듣거든. 뭐 너는 앞으로는 그냥 네 편하실 대로 일주일에 두 번에서 네 번 오시면 돼요. 네 편하신 날. 근데 뭐 화수 연달아 오고 이건 안 돼. 선생님 화수만 오고 목금은 안 오면 안 돼요. <laughs> 이건 안 되고. 왜냐면 목금은 수원하잖아. 아, 그래서 너는 뭐 일단 쟤네는 책을 뭐 신기한 책을 쓴단 말이야. 어, 그래서 뭐 아, 저런 문제들도 있구나. 왜냐면 뭐 일 학기 일 학년 말 돼서 기말고사 끝나고 나면 너네, 너는 저쪽 반으로 편입을 시킬까 어쩔까 생각 중이거든. 어, 뭐 지금 바로 시킬까, 이번 시험 끝나고 바로 시킬까도 지금 약간 고민하고 있어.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이제 만약에 당장 넘어가게 되면은 네가 당장 책을 더 사야 된단 말이야.
네.
그래가지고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laughs> 싶어가지고 좀 고민 중이긴 한데, 음. 어쨌든 어, 합성함수 역함수는 다음 주에도 또 진도가 나갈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함수에 대해서만 했고, 다음 주에 오셔서 뭐 다음 주에 오실 때는 역시나 베이직센이랑 그 다음에 또 뭐 쓰지? 너네 라이트센 쓰잖아, 그지? 음. 두 개를 다 챙겨 오셔야 돼요. 챙겨 오셔서 다음 주 화요일 날 오셔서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문제 양이 많진 않아서 따로 이번 주는 숙제가 안 나가거든. 어, 안 나가고 어, 뭐 그 밖에 아마 숙제가 나갈 게 있긴 한데 다음 주에 선생님이 아마 오답 노트는 시킬 거야, 시험 친 거. 왜냐면은 내가 실수했는 거 반성하는 의미, 그리고 혹시나 모르는 게 있으면 안 되거든, 고등학생은.
네.
앞에 것도 계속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오답 노트 시킬 거고, 뭐 그 외에는 뭐 별건 없습니다. 어. 왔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가기 좀 그래서 뭐라도 한 거야. <laughs>